2025년 6월 5일 AI 5분 이슈 캐스트 시작합니다.
네, 오늘도 놓치면 아쉬운 5가지 이슈 지금부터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이재명 정부의 정책 윤곽이 드러났다는 이야기예요.
맞아요. 새 정부 명칭이 국민주권정부로 확정됐습니다. 노무현 정부 이후 처음으로 별칭이 부활한 셈인데요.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선서에서 국민주권을 가장 중요한 가치로 강조했죠.
오, 정부 이름부터 방향이 확실하네요. 경제 관련해서는 어떤 이야기들이 나왔나요?
첫 국무회의에선 부처별 현안 파악과 민생경제 회복에 집중한다고 했고요. 특히 부동산 정책이 주목받고 있는데 주택 공급 확대와 정비사업 규제 완화가 핵심입니다.
부동산 시장 반응이 벌써부터 궁금해지네요. 자, 두 번째는 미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흥미로운 갈등 소식이에요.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 대통령의 감세 법안을 맹비난하고 있습니다. 재정 적자를 키운다며 법안 통과를 막아야 한다는 주장인데요. 킬빌 포스터까지 SNS에 올리며 강하게 반발했어요.
헉, 킬빌이요? 말뿐 아니라 진짜 전쟁 분위기네요.
맞습니다. 공화당 내부에서도 일부 의원들이 머스크의 의견에 동조하고 있고요. 의회 예산부 분석에 따르면 향후 10년간 적자가 무려 3,300조 원 늘어날 거라고 합니다.
그 정도면 보수 진영 내부도 꽤 흔들릴 수 있겠어요. 세 번째 소식은 반가운 해외 수주 소식이죠.
그렇습니다. 한국수력원자력이 체코 두코바니 신규 원전 건설 계약을 따냈습니다. 이번 계약은 무려 26조 원 규모로 16년 만에 해외 원전 수출이에요. 2009년 UAE 바라카 이후 처음이죠.
와, 드디어 유럽 진출까지 에너지 외교의 성과네요.
맞아요. 체코 최고행정법원이 계약 금지가 처분을 취소하자마자 계약이 체결됐고요. 유럽 시장에서 한국 원전 기술력을 인정받은 셈이죠.
네, 네 번째는 국제 정세 소식입니다. 푸틴 대통령과 교황이 전화 통화를 했다고요?
네, 두 사람의 첫 통화였는데요. 우크라이나 전쟁 해결을 위한 정치 외교적 수단을 논의했답니다. 푸틴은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영토 내 민간 기반 시설을 공격하고 있다며 불만을 표시했어요.
전쟁 와중에 교황과 직접 대화라니 의미 있는 움직임이네요.
그렇죠. 포로 및 유해 교환, 아이들의 가족 상봉 문제까지 논의됐고요. 양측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접촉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마지막은 연예계 소식인데요. 서현진 씨가 전세 사기 피해를 입었다고요?
안타까운 이야기예요. 청담동 펜트하우스 전세 계약 후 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해서 경매를 신청했고 해당 부동산은 깡통주택으로 유찰돼서 최저 입찰가가 22억 원대까지 떨어졌습니다.
허, 26억 넘게 전세를 줬는데요?
네. 이후 옥수동 자가 아파트로 이사했지만 피해는 고스란히 본 상황입니다. 소속사는 사생활이라 확인이 어렵다고 밝혔지만 많은 이들이 공감하고 있죠.
전세 사기, 이젠 정말 남 얘기가 아닌 시대가 됐네요.
지금까지 2025년 6월 5일 AI 5분 이슈 캐스트였습니다. 내일도 빠르고 정확한 이슈로 찾아올게요.